확정일자도 기존에 받았던 게 그대로 다 보호가 됩니다. 다만 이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묵시적 갱신이라는 규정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전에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 전 사이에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나는 계약갱신을 하지 않겠다라는 통지를 하지 않으면 계약이 갱신되는 걸 말해요.
네.
이때 갱신된다라고 하면 계약기간 이 년이 갱신이 되고 계약 조건은 기존의 계약 조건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걸 의미하거든요.
그럼 따로 안 써도 되는 건가요?
그렇죠. 계약서를 따로 쓰실 필요가 없고요. 확정일자도 기존에 받았던 게 그대로 다 보호가 됩니다.
맞나요?
그래서 별도의 어떤 뭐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다시 이 년을 거주하시면 돼요. 다만 이 경우에는 이제 보증금의 변동이 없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. 네, 묵시적 갱신은 기존의 계약 조건이 그대로 유지돼서 계약 기간만 이 년으로 연장되는 거거든요.
아. 그럼 금액은 변동이 될 수 있는 건가요?
금액이 변동이 되면 그거는 이제 묵시적 갱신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. 양자가 합의해서 다시 계약을 연, 그러니까 새로 계약을 하는 거를 의미한다고 봐야 되겠죠. 다음번에 <laughs> 알려드리겠습니다.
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셨던 분들이 좀 계셨을 것 같은데 이번 영상을 보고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조금 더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
네. 네.